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25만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CC 들어가면 터지니까 궁 쓰면 아주 잠깐 기절시킬 때 여진 터지면서 뼈방패, 재생의 바람, 소생, 체력 자신이 사용하거나 받는 회복 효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 궁극기로 흡혈하는 거. 오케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신발, 마법의 신발로 신발 생기면서 우주적 통찰력으로 이제 총검의 쿨타임을 줄이면서 소환사 주문 대기 시간 점화랑 플래시의 쿨을 줄이면서 최대 대사용까지 5%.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
거기다가 굿스펠 12. 오케이? I can carry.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진이 지진이잖아. Escape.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
지진이 영어로 뭐지? Escape 맞지 않나?
Earthquake, earthquake.
Earthquake. Earthquake. 와, 나 근데 그래도요, 중학교 때 영어, 중고등학교 때 영어 한 걸 좀 기억을 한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Earthquake 맞구만. Earthquake 빠지고 들어가는 차면서 평타 Q 빠지고. 오케이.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뭐 이 새끼야. 안 맞아, 안 맞아. Q 아무리 난 살벌 쳐맞나. 쳐맞나 이 새끼야 내가. 어? 들어간다. 평타 이 자식아.
그러다 다친다.
그러다 다친다. 들어 짝할리 말 이 새끼야. 들어다 다친다. Earthquake. 피하고 이 자식아. 그런 거 안 맞지?
말과 다른 방식은 안 통한다고.
Earthquake. 마 Q 평타. 미니언은 못 드시면 안 되죠. Q 맞추고 빠지면서 평타 맞추고 빠지고
이젠 누구의 지시도 절대.
평타 체력 먹고 빠지고 평타 막타 먹고 Q 빠지고 평타 은신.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모르겠지. 여기 있지. 여기 있는데 여기 있지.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엥, 나 어디 있게. <laughs> 병신. 피하고
날 막겠다고.
은신 차
뭐, 용감히 가세요.
흡혈.
난 혼자 다녀. 그 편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이 자식아 어디 있게?
이제는 몸이 좀 풀린.
어디 숨을게 안 보이디. 기마디 기마디 기마디. 개자식, 넌 오늘 죽었다 임마.
차가운 강철과 목표.
넌 오늘 제삿날이다 이 자식아.
이거면 충분해.
우, 은신 앙 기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진 여진 데미지 0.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미니언들 박히지 마라. 오케이, 거기까지. 나쁘지 않네.
내가 이러는 건 대의를 위해서야.
두 마리 정도면 보내줄만해. 다리우스가 top 아칼리 힘들다고 swap한 것 같은데. 정복자 아칼리 개구리지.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아트록스 점화 플래시 다 빠졌습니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라인이 뭐야? Swap했어? 왜? 왜 갑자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네 아트록스 죽었는데 가자마자. <laughs> 야, swap하자마자 죽은 거 실화야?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다시 또 swap하는 거야? 가자마자 숨졌는데? 우. 탑미야, 탑미야, 탑미야. Back, back, back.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Back! Top 미야라고, 이씨. 야, 이 개씨. 와. Q로 빠지고. 와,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구경한다고 개꿀잼이어가지고.
난 이런 상황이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들은 놓치지 않겠지.
어, 잘하네, 클레드. 어이구, 형님. 다시 돌아오셨네요. Top으로. 이라샤이 마세! 평타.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평타, 이 자식아. 평타. 아트록스 너 숨질래? 그냥 가.
덤비기라도 해봐.
Q 맞추고 빠지고, 뒤로 빠지는 척하면서 다시 들어갔다가 평타 Q 빠지고, 궁극기 평타 Q 은신 탁 해주고, 평타 궁 잘가 이 자식아.
이젠 누구의 시대가 절대.
Q 어디 있게, 어디 있게, 어디 숨었게. Top라인 다 박히고, 점화는 점하고. 아이고 존내 아프겠다. 아이고 라인이 너무 많이 녹겠다. 아이고 맘 아파서 저거 어떻게 하나.
날 막겠다고?
정글이라도 와서 먹어야 되는데.
뭐, 운동은 가능하네.
아이고 아까보라. 라인 다 녹는다 이 자식아. 디링 디링. 오케이, 거기까지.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신드레 보여주나? 와, 뺏었어. 오, 고수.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아우, Q 맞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Q, 은신.
저런, 이런 일이었네.
평타 Q, 빠지고. 평타 E, 빠지고. 점화, Q. <laughs> 아마테라스. 와, 님 4레벨이네요. 저 7레벨이에요. <laughs>
넌 혼자 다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
오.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아칼리 top에 오면 또 죽여야지. 아니, 아트록스. 아트록스 top에 오면 또 죽여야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근데.
바보가 아니라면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은신 풀렸어. 초기화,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초기화.
적에게 당했습니다.
완벽한 초기화였다. 오, 신발까지 떠주고. 라인도 다 박히고. 10손해 아니죠. 초기화에다가 라인 다 박혔는데. 10손해까지는 아니고 쌉 이득 정도? 어허. 궁. 궁! 키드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에서 약간 싸한데? 야, 싸한 분위기 방금 느꼈냐? 뭔가 싸한 느낌 들었어, 나 방금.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지금 진짜. 뭔가 싸한 느낌 나는데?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아트록스 제압kill 675원. 나쁘지 않네. 여기서 아트록스한테, 아트록스 솔킬 한 3번 따면 이득인 거 아니야?
어서 덤벼.
어. 오! 궁 써, 임마.
친구는 사귀려고
궁 써. 궁 쓰라고. 그럼 빠져야지. 안녕.
잘 가라, 아트록스. 저걸 죽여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꿀이다. 이건 개바보구나. 아, 근데 갑자기 진짜 싸움 분위기 씨, 뭐 어디서 난 거야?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아트록스 제아킬이 600원이 말이 되나? 와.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이거 다 해붙여서 잡아야 돼요. 아트록스. 아트록스 방금 주포 빠졌거든요. 쿨 타임 90초죠. top에 오자마자 바로 킬 따면 돼, 이거. 점화 쓰고. 라인 이거 이득 봐야 돼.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뭘 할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빠를 수 좋지.
나 궁이 끝났는데? 궁이 끝났는데요? 어떡해요? 궁을 못 썼는데요?
난 이런 상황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 저기 있다. 아, 이 게임 느낌 쎄하다. 근데 진짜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이기 힘들겠다. 내가 캐리해야 되나? 이거 좀 누가 와주면 안 되나? 잘 가라 이 자식아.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laughs> 기모티.
절대.
초기화 시켜서 잡은 거 아니야. 돈 많이 주잖니. 버블타워 깰게요 그냥 이거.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왔니 다리우스. 뿅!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이네.
남자는 빠꾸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팀 진 잡았구나. 나이스. 진 잡은 거 진짜 나이스다 얘들아.
더블 킬.
또 잡을 것 같은데? 더 잡을 것 같은데?
인간의 몸엔 급소가 300군데.
빼야돼.
그걸 다 정할 순 없지.
다리우스.
Bottom 2차까지 깨네. 이겼다, 이겼다. 아, 다시 왔다, 우리 팀으로. 완전 기울었어요, 우리 팀 쪽으로. 근데 어차피 한타 가면은 내가 한타에서 캐리 할 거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혼자 다녀.
무난무난하게 이길 거야.
그 편이 모든 게 나을걸?
안 봐도. 아, 이거 못 먹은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야, 클레드 빠꾸 없구만.
적을
우리 팀 빠꾸가 없냐? 집 가는 거 본 적이 없. 죽어야지만 집 가나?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우리 팀 죽어야지만 집 가는 클라스.
진작 도망쳤어.
미드 가서 집 먹으면 되겠다. 일단 라키마스!
손가락은 통제하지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리신 하고 빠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을 먹었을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아니 갈레드라니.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방금은 솔직히 나도 잘했는데. 어? 어? 안녕하세요. 뭐 한따가리 하려면 오세요, 다리우스씨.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너 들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무 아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진. 템 너무 잘 나왔다. 아트록스 CS 40개다. 리신 Q 맞아도 안 보여요. 제가 시야를 보여줘야지만 리신이 날라올 수 있어. 맞춰도.
리신 궁 어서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리신 궁 없는지 정보가 없는갑다. No ult. 다 no ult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에 한 명씩 빠르고 확실하게.
탱 아칼리는 별로죠. 딜을 박아야 되는 챔피언인데. 탱은 일단 탱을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걸 갈 수 그 CC기는 있어야 돼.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에게 지키라지.
어? 꽁kill이다. 안녕하세요. 궁 안 쓰고 잡을게요.
그건
여러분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궁 안 쓰고 잡는다는 적팀을 무시하는 행동 절대 하지 마세요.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써야지. 최선을 다해줘야지. 적팀도 기분 안 나쁘지. 레드 데미지 까비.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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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저는 합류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top인 아트록스를 잡았고 궁도 없는 상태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해도 이길 거라고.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이니까 4대4 싸웠을 거야 라고 믿어보야지.
정말 사람은 없어. 그걸 노리면 돼.
자, 탱탱 아칼리 다이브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리신? 나 안 보이지? 야, 나 집에 갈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까지. 얘들아, 집에 갔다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저팀 아트록스가 top이 아니어서 제 미드 라이너야. 미드 아트록스로 한 건데
날
포탑을
클레드가 힘들 것 같아서 다리우스랑
던져진
파괴했습니다.
swap한 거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리우스가 원래 top이었을 거예요. 이게 끝났어 벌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쉽다. 게임이 너무 이지하잖아. 아, 김어디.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아, 근데 top아칼리하면 진짜 안 지는 건 사실이야. 진짜 내가 아칼리 말씀 챌린저 진짜 바로 갈 텐데. 아, 아칼리에다가 이렐리아. 내가 top 가면 진짜 잘 안 지는데. 근데 팀운도 괜찮았어 이번 판. 그냥 팀운이 괜찮아야 돼. 솔직히 막 내가 우리 팀한테 캐리하는 건 별로 안 바라는데 딱 1인분만 해주면 돼.